오랜만에 또.
오랜만에 파이. <laughs> 아, 이 억양이 재밌네. 오랜만에 파이. 스프링클러 맞았어요? 아, 뭐 이래.
운도 실력이다.
과감하게!
공은 기대하죠. 그렇죠.
달라졌어, 확실히.
힙턴은 확실하게 해줘야 돼.
그렇지. 달라졌어.
약간만 든다 생각하고.
그렇지. 아, 쫄깃해. 끝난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뭘 끝나? <laughs> 다 남을 때까지 연습해, 아이요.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최대한 낮게 들어가는 게 좋아. 백스윙. 그래서 이렇게 쭉 가져가. 그렇지. 빨리 할 필요는 없어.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리오입니다. 이곳은 GDL 아카데미 연습장이 아닙니다. 이곳은 청통에 있는 골프존 카운티 청통 CC입니다. 마리오가 작년에 여기 와가지고 라운드를 했었습니다. 두 자릿수로 90대 그때 중반 정도 쳤었던 기억이 나는데 오늘 또 기회가 돼가지고 이곳에서 제가 미리 와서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요즘 뭐 부상 중이었는데 어떻게 다 낫나요?
다 낫진 않고요. 항상 부상은 달고 삽니다. 이상하게 마리오하고 공 칠 때마다 더 부상이 좀 심한 것 같아요.
아니, 저랑 안 칠 때는 싱글이 나오는데 왜 저랑 있으면 싱글이 안 나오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하향 평준화가 되는 게 맞다니까요. <laughs>
오늘도 싱글이 나옵니까?
근데 이번에도 90 안쪽만 목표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89개.
우리 구독자 로로TV 또 나왔습니다. 자, 아, 어떻게 지냈습니까?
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1년 다 돼가지고 아직까지 신혼생활을 충분히 만끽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로로는 많이 다녀갔잖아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라베가 몇 개였나요?
저는 여기 라베가 80개입니다.
<gasps> 이야, 싱글이 나오는 곳이에요. 힘이 많이 들어갈 텐데 <laughs> 홈그라운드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힘 빼고 한번 좋은 스코어 한번 내봅시다.
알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묘령의 남성, 익숙한 얼굴.
안녕하세요.
자, 부산의 남자 미스터 반, 우리 한성희 형님입니다. 원래 스머프 캐릭터로 유명하신데 오늘은 좀 마리오 버전으로 나오신 것 같아요. <laughs> 저랑 라운드를 한 게 작년이었잖아요. 이제 한 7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때 이후에 스코어 어떻습니까?
그렇죠.
괜찮습니까?
아, 더 좋아졌습니다.
스코어 더 잘 나와요?
예,
오, 더 따박따박인가요?
예,
오늘 여기가 형이랑 좀 잘 어울리는 코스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왜냐면 길지 않고 가운데로만 반듯하게 보내면은 버디를 무난하게 얻어낼 수 있는 코스들이 많아요.
네.
오늘 목표는 몇 개로 해볼까요, 형?
첫 구장이니까요.
네.
85 정도.
아, 오늘 형 처녀 출전입니까?
예.
좋습니다. 85개. 오늘 형 따박따박 캐릭터에 맞는 멋진 샷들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그리고 여기 이제 두 번째 나오는 곳입니다. 작년에 와가지고 우리 찰스 형님이랑 제이윤 형님, 그 댄서 태규군하고 와가지고 95개를 치고 갔던 기억이 나는데, 코스들 기억을 잘 더듬어 가면서 한번 오늘 여기서 좋은 스코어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리오는 90대 초반 목표로 한번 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아, 왼쪽으로.
안 찍어봐도 사실 알잖아요.
아, 오늘 컨셉입니다, 컨셉.
아, 오늘 컨셉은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자.
아, 저 지난번 플러스 영상 때 저희 안 사람이 골프 끊어라고.
네. 오늘 홈그라운드니까 뭐 기대해볼만 합니다.
자, 오늘 4명 중에 1등 하면은 용돈 챙겨주기로 해가지고 오늘 좀 열심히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로 오늘 목표 여기 4명 중에 1등이랍니다.
예, 그러실 것 같아요.
비벼보세요, 형.
오늘 스코어.
형이 비벼야 됩니다.
아, 제가 비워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1번 파4 우리 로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측? 역시! 야, 공에 맞는 순간 따박 소리가 났습니다. 아, 좋아요. 자, 마리오를 만나고 하향세를 달리고 있는 로팡이 형. 어? 또 돈다?
Gabosi Ko.
오, 이거는 괜찮답니다. 감사합니다. 자, 1번 홀 다들 부담이 없으시다고는 했지만, 네, 샷들이 이렇게 시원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부담 없이 쳤어.
아, 이거
로로님 첫 홀 해저드 빠지는 순간 부담이 아주 없어졌어요. <laughs>
나도 저러면 어떡하지 하는 순간 보험이다, 보험.
아니, 절대 이럴 일 없을 거라 생각하고.
네. 멈칫했어요, 다들. 한성이 형만 잘 갔습니다, 그나마. 벙커에 안 들어갔네, 다행히. 좋아요. 저 목베개 벙커에 들어가면 또 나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벙커로 끊어가나요? 네, 벙커 넘어서 끊었습니다. 나이스. 자. 나이스 샷. 무난하게 잘 갔습니다. Good shot. 아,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힘이 들어갑니다. 빼고.
조금 짧을 것 같습니다.
팡이 형 또 굴렸어요?
뒷땅이요?
왜 이렇게 굴려? <laughs> 버디 찬스! 마리오는 지금 버디 하나 왔어, 지금. 아, 방향이 조금 타야 되는데, 오, 타다가 말았네요. Concede. 네, 나이스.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더, 더, 더. 짧다. 까비. 왜 이래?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언덕은 넘겨서 세워야지. 아, 이런.
내가 갈게, 가져갈게.
In!
Nice!
예! 아, nice. Nice cut. 세다.
아니야.
세다, 세다. 한참 세다.
Nice. 좋다. Nice.
아우, nice.
보기.
더 막았다, 버디를 보기로.
Nice.
<laughs> 오늘 야, 이거 미궁으로 빠지겠는데요, 승부가. 3다 1보. 야, 오늘 수준 높은 경기로 예상됩니다. <laughs>
오늘 마루라 용돈 굵겠는데 이거? <laughs>
자, 넘어간.
안 돼.
조금 가는데.
내려오나?
아, 숲속. 아. Nice shot. 우와. <laughs> 훌륭하다, 훌륭해. 한치 오차 없어.
이야.
이거 IP 한가운데로 그냥 갔어요. 야, 이렇게 치시는 분이에요. Nice shot.
Nice. 와, nice, nice.
나온다. 와.
아, 이거 살았다, 살았다.
막판에 fade를 싹 먹으면서.
뭐야? 몸이 저거밖에 안 가는데?
너무 작은 거 같긴 해.
라이트 우측에.
왼쪽. 나 로로 옆으로 간다.
짧으면 괜찮을 거고.
로로 옆. 어? 저 말뚝 오비 말뚝이잖아요.
네, 말뚝 바깥.
오비 오비 오비. 2홀 지나자마자 또 미궁 속으로. <laughs> 난 또 오비에 왜 들어가냐고 또. 나 오비를 무조건 조심해야 되네 여기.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오늘 다땡이니까 우측 많이 보고 쳐야 될 것 같은데, 이 미궁은.
그럴 것 같아요. 예. 오, nice.
네, 약간 우측이요. 고객님 방향이 여기서 보시면.
괜찮습니다. 와, 잘 갔다. 그린 우측 끝에 떨어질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예. 네, 괜찮아요. Nice. 좋다. 좋아. 핀발! Run!
Nice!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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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한참 짧아. 에이.
아, 역시 골프는 3월부터죠, 3월.
3월부터 일단 몸 풀고. 나이스 어프로치. 자, 한성이 형. 와, bumping 되면서 와, 다 저기 속도 줄여줬어. 아, 까비. 됐다. Nice in! Nice 반파! <laughs> 파가 나왔습니다. 이제 몸이 풀려가고 있다는 증거죠. <laughs>
제가 또 이게 파를 또 진심으로 축하하기 또 오랜만이네요.
아니, 나 이렇게 부러워한 적도 진짜 오랜만이다. 와, 너무.
부럽습니다. 파가 이래 부럽수가.
한성이 형이 조용히 잘 쳐요. 저 같은 경우는 좀 못 치는데 많이 떠드는 편이잖아요.
죄송합니다.
말 많아지는 건 쫄려서 말이 많아지는 겁니다. 쫄릴 때마다 말이 많아지거든요. 죄송합니다. 다음 3월에서 뵐게요. 네. 2번 홀에 파를 기록했던 미스터 반 3번 홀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그린 한가운데다.
가운데.
Nice on. 와, 아니 무리하겠다는 의지가 1도 없어요. 평소에 그냥 나의 모습대로 그냥 가볍게 치겠다. 무념무상. 우측 열리는데요.
아, 안돼.
많이 갔는데요. 아, 해저드면 나쁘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네. 항영관 자리인데?
왜 자꾸 날 따라오지, 일부러.
이거 가봐야 됩니다. 죽었나요? 아, 이것도 바이 짜이 지엔.
Good shot! 야,
바람이 탔다.
짧아. 막혀? 야, 죽었어.
우쪽으로 튀었어요.
완전 꽉 튀었어.
뭐야? 스프링클러 맞았어요?
스프링클러 맞은 거야.
아, 뭐 이래?
운도 실력이다.
좋다. Nice shot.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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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살았어, 살았어. 살짝 내려가는데? 약간 미궁 속으로.
잘 쳤어.
아, 퍼팅하면 된다. 그래서 좋아. 길다 근데. 아, 좀 길었습니다. 네. 과감하게! 아! 이야! <laughs> 이걸 더블로 막는구나. 와, nice putt. 야, 이거 버디보다 더 짜릿하게 들어왔어. Nice.
Nice.
아, 마크. Concede. 약하네. 키스.
아, 마크. Nice. Nice.
야, 이래 어렵나 골프가.
<laughs> 알겠습니다.
와, 뭐지? 누가 이래 어렵게 만들어놨어 골프를. 와, 근데 짜릿하게 들어왔어 로로는 진짜로. 멋있었어. 스물스물 뒤로 가더니 라인을 결국엔 타서 들어가더라고.
D팀이 보면 누가 보면 버디 한 줄 알 거 아니에요. <laughs>
와 이러니까.
버디 같은 더블.
버디 같은 더블. 와, nice shot. 탄도 낮게 반듯하게 IP로. Good shot. 아니 형, 형은 흔들림이 없어요. 형 닉네임 또 하나 만들어줄게요. 미스터 Stabilizer. <laughs> 오, nice shot.
가운데요.
이거 IP에 꽂혔다 형. 덩크로 IP로 가불어라.
Nice.
<laughs> Nice shot. 훌륭하다. 야, 예뻐.
처음 살았네. 처음 살았어. <laughs> 처음 살았어. 그러니까.
Good shot.
오, nice.
조금 왼쪽인데?
네, 중앙 왼쪽 잘 갔습니다.
Nice shot. 우리가 장대한 목표를 가지고 쑥 들어왔는데 18홀이 끝난 스코어가 지금. <laughs>
불과 저번 주에 80km 치고 왔는데 이상하네 이거.
그러니까
핵인가 이거.
마리오하고 안 칠 때만 점수 잘 나오고.
이것이 바로 마리오 효과. 마리오가 없을 때만 잘 쳐진다. <laughs>
오, 좋다 좋다. 핀발.
조금 가야 돼.
아유, 언덕배기 언덕배기.
언덕이 걸쳤네.
Nice nice.
그린 가운데.
가운데.
그린 우측. Pick a weapon. 빵칼. 그린 왼쪽 가운데.
안전하게.
아, 나이스.
Nice.
너무 안전한데?
예. Nice.
Nice out.
우와, nice 벙커샷. 이야, 명불허전. 야, 훌륭한 샷입니다. Nice. 더 와야 돼. 더 쭉쭉쭉쭉. 약할 것 같아. 아, 약했습니다.
좋다. 아, 좋아.
야, 들어가라. 아, 나파나파 팡나파.
Nice.
Nice. 땡 열렸구나 살짝. 아, concede.
네, 감사합니다.
황현. 왜안 타노? 왜 안 타노?
마크.
마크. 됐다. 와, 잘한다 형. 예, 진짜 조용.
오케이.
보기. 야, 라인이 거의 없었네. 황형처럼 20m가 넘는 거리도 컨시드를 받아야 돼요.
오랜만에 팬.
오랜만에 파이. <laughs> 아, 이 억양이 재밌네. 오랜만에 파이.
아, 참 어렵다 진짜.
오랜만에.
오늘도 어김없이 뭐 저는 또 마리오 형님하고 또 비싸게 가네요 또.
우리 뭐 항상 같이 이렇게 부비면서 가니까 좋아요. 중요한 거는 팡이 형도 한타 차이밖에 안 나. 자칫하면 우리 또 잡을 수 있어요.
화이팅!
할 수 있다. 가자.
아, 형.
샷!
명불허전이다, 드라이버. 진짜 반형 반 듯하네. <laughs> 다 만드네 오늘.
어, 별거 다 맞는다.
Nice shot!
Nice.
오!
아우, 대포 할랄란다, 대포.
원래 오리지널 형 구질이 딱 나왔다. 예쁜 푸시 드로우. 들어온다.
네, 괜찮아요.
샷.
Nice shot.
Good shot.
두 번째 벙커로.
밀어준다 생각하고.
샷!
안 돼, 말리면 안 돼. 좀 덜 말려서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돌은 안 맞았는데?
Gabosi KO.
킥이 어디로 튀었나 가봐야 되겠다. 언덕이 좀 있으면 몰라요. 왜냐면 언덕 위에 걸칠 확률이 높거든요. 저 앞에 하나 있고. 하나, 둘, 셋, 세 개.
정착하겠습니다.
네. 요 오비죠? 네. 아유, 씨.
우측 말고 약간 우측 보셔야 돼요.
우측.
우측.
라이트와 라이트 사이. 벙커다. 들어갔어요. 빵카.
풀렸다.
우측 빵카. 아,
튀어서 해저드로 갔어요.
해저드.
저희가 물이 있어가지고.
아, 위기. Finally.
드디어.
마침내 내가 원하던.
드디어.
네.
Nice!
도로 한번 맞아라.
카트 도로 찬스까지.
버프. 그렇지.
그렇다고 가고 있어요.
넘어가서 온데라! 온데라스! 잘 갔다. 핀발.
약간 우측.
우측이다.
고객님 저 지지대에서
좋다. 핀발이야. 킥! 우와! 예. 좋다. Nice on! Nice!
40 볼게요.
아, 생크다 이거. 지금 나 두 번째 생크야.
아.
아, 또 내리막을 간과했네. 아, 가져가야 되는구나.
Nice! 들어! Nice!
잘하네.
아니, 이렇게 잘하시는데, 하하, 자.
아, 더블.
Nice!
아, 컨시드는 아쉽게 안 됐습니다. 됐다. Nice in. 자, 반이 형. 우와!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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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살짝 흘렀네요.
마크?
마크.
아, 약하다.
약하다.
까비.
아, 여기 또 오르막이구나.
어? 아하, 조금 당겨졌네요.